예, 팔자가 쎄면 남자복이 없다, 여자복이 없다 이런 소리 하죠. 사주팔자가 세다는 말이 있죠. 그 사주팔자 세다는 말이 뭐냐면 생하는 기운보다 그 살하는 기운이 더 많다 이것이거든요. 살하는 기운이 뭐냐면 좋은 인연을 나한테 끌어당겨야 되는데 그 기운이 더 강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거를 끊어내는 기운이 더 강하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인연이 다 끊어져 나가는 기운이 강해서 내가 남자 복이 없다, 여자 복이 없다, 이러는 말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팔자가 센 사람들은 부모하고 인연도 약하고요. 그리고 내 배우자하고 인연도 되게 약하거든요. 뭐 과부사주다, 뭐 호래비사주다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. 우리가 살면서 결혼하기 전에 부모님하고 사는 그 기간보다 내가 결혼해서 배우자하고 사는 기간이 내 죽을 때까지 사는 기간이 더 길죠. 이거는 이혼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는 기운이 이 배우자하고 사는 기운이 더 많은데 이게 내가 살기가 더 강하기 때문에 이게 끊어내는 기운이 더 강해서 인연자하고 내가 배우자하고 오래 가지 못하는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게 되거든요. 물론 본인 성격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게 내가 그 팔자가 이런 기운이 또 강하다 보니까 내 성격하고 이게 맞물려서 이게 더 증폭이 돼서 이렇게 되는 게 더 많거든요. 이게 팔자가 세더라도 이 팔자는 바꿀 수 있거든요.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팔자를 바꿀 수 있는데 너무 팔자 타령하지 마시고 난 남자 복 없다 여자 복 없다 하지 말고 바꿀 수 있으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. 바꿀 수 있습니다.